아니야, 형, 예, 취하면 안 돼. 자, 이제 갑니다.
기한이 형 수장
펴놓고 자면서 24시간을 붙어 있었는데 왜 하필 오늘 전원 소집이냐고? 혹시
같이 촬영했던 다혜예요. 기억하세요? 저 홍조거든요. 네.
잠깐만
술 한잔 하실래요? 나와요.
간직어.
정답!
나도 안 맞는.
나 만났어. 원하는 거야.
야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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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문제 낼게, 문제 낼게. 자, 자, 자.
요걸 하라고 요걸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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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걸려서 자고 나.
정답!
이름, 이름, 변호인, 변호인. 땡. 아. 은영.
은영.
단상 땡.
여기 둘 안 돼.
임승. 아니, 기회는 한 택시기사.
택시기사.
택시기사 땡.
대경! 택시 운전사.
어?
택시 운전사.
택시기사 땡. 세 명 기회.
아니 뭐 아픈데 편집을 해.
조용히 말수.
임승.
안돼 한 번이야. 한 번이야.
아, 기회 없어, 기회 없어.
정답 이승보이
정답. 아, 현기.
현기. 기생주 정답.
4번.
70번.
그러니까 네가 병신인 거야.
나 애들이 부른 게 하나도 숫자가 하나도 안 겹치냐 이게 말이 되냐 이게.
이거
아, 이 새끼 간대. 아, 이 새끼 간대.
뭐 뭐?
아니 아니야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
조금 해 조금 이따. 어디 어디?
지금 씨발 한창 재밌게 놀고 있는데.
야 술 많이 취했어. 많이 취했어. 술 많이.
아 씨발 하나만 더 하자 이 새끼들아.
막자라고 하자 막자라고 하자.
재밌어 지금 재밌어.
결혼 좀 하고.
막자라고 하자.
재밌으니까.
결혼 좀 하라고.
술 많이 취했어.
그만.
많이 취했어.
오케이 다 앉아 앉아서.
그만 할 때 됐어.
야 반장 형도 가고 수지도 가고.
잠깐만.
버티고.
끝내자.
야, 저기서 강동현이 오신대.
아 그래?
어, 찬민이 왔다고 하니까 여기 같이 우리 술 한잔 하고 오신대.
좋네.
지금 되게 바쁘시.
나 엊그제 봐- 나 엊그제 봤어.
어?
봤어 엊그저께.
너 너를 그렇게 좋아하시나 봐.
아!
찬민이 때문에 오셨잖아요 지금.
차, 차, 찬민이 옆에 앉. 아니야 내가 밖에 앉을게.
찬찬민. 찬찬찬찬민.
어, 네 안쪽에 앉아.
아니야 다리 밖에 앉는 게 아니라.
아니 아니 아니. 어,
바로 입고 타.
아, 왜 이래?
아, 막 존경하고 싶더라고. 나.
손이 아파 갑자기.
아, 여자 꼬시는 거. 야,
그래. 야 고생했다.
뭐?
아 형님 아.
형님 찬민이 한잔.
좋은데? 네.
먹어야지. 지금 형님이 뭘 조금이야.
조금 어제.